그렇게는 안 되지! 아직 끝나지 않았다.
받아라!
두두팝토이.
심심해. 나도.
나도!
저것 봐.
어? 다.
알았어.
신난다. <laughs>
출발! 잘 있어. 잘 가.
잘 가.
어디 보자.
신난다. 유후! 기분 좋아.
재밌겠다.
재밌겠다. 나도. 야호!
와, 재밌어.
우와, 재밌어.
시합하자.
위험해.
안 돼!
큰일 났어. 이럴 수가. 이게 뭐지?
우와.
훌륭해.
오, 나도 해보고 싶어.
같이 가자.
나도.
좋았어.
멋있다. 마음에 들어. 간다. Oh yeah!
우와.
출발!
이봐! 어? 받아라!
우!
좋아, 내 거야. 출발!
멍청하군.
야! 신난다. 어떻게 된 거지? 움직여! 싫어. 혼내주마.
지금이 기회다.
공격해라!
알았어.
야! 안 되겠군. 이리 와. 녀석들을 혼내주자.
큰일 났어!
각오해라. 함께 공격하자.
그렇게는 안 되지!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받아라!
내 차례군.
좋았어. 간다!
이럴 수가! 얼른 도망가자.
어? 멍청하군.
말도 안 돼! 너무 강해.